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축구 승무패 토토 7회차 라리가 분석 및 선 공유입니다. 이번 회차는 라리가가 6경기여서 라리가를 2픽으로 2경기를 가고 나머지 세리에 8경기에 대해서 3개의 픽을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 전에 어제 또 이제 커뮤니티에 남겨주셨던 분들이 있는데 복귀 영상을 찍고 나서의 댓글들이어서 제가 지금 또 축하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용호님이신 것 같아요. 영호님. 네. 이번에 4등이 2개가 당첨이 되셨다고 하셔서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김성희님도 4등에 당첨이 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과맛담배님도 3등을 승무패 3등 전문이셔서 이번에도 3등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또 당첨이 되셨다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나도 기쁘고 제 정보나 경기력 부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너무나도 뿌듯한 기분이 조금 듭니다. 그래서 물론 저도 당첨이 되는 게 좋겠지만 제 부분에서 물론 제가 당첨이 되진 않았지만 당첨되신 분들을 보면은 저와 똑같이 가신 픽들도 있고 또 다르게 가져가신 픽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참고하실 때 경기력 부분들에 대해서 이거는 본인의 생각과 같다면 참고해서 자기와 맞는 부분들만 빼가시어서 또 다른 유튜버 분들 것도 참고하셔서 이 경기는 이렇게 가서 하시면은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조합픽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입니다. 17위 마요르카와 14위 알라베스의 경기인데요. 마요르카는 직전 경기 에스파뇰에게 1대0 패배, 알라베스는 에이바르를 2대1로 이겼습니다. 투표율은 알라베스 쪽에 43.4%고요. 마요르카는 홈에서 5승 2무 5패, 5경기 1승 4패로 최근에 좋지 않은 모습이고요. 알라베스는 원정에서 2승 2무 7패, 5경기 2승 2무 1패입니다. 마요르카 지금 3연패 중이고요. 6경기째 무승부가 없습니다. 알라베스는 오랜만에 좀 토토에 들어왔어요. 알라베스 같은 경우에 설명을 좀 드리면 비달, 루카스 페레즈 굉장히 좋은 선수고 호세루 선수도 좋은 선수죠. 결장을 했지만 리우아 선수와 윙백의 두아르테 선수가 좋고요. 두아르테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버래핑과 슈팅 능력이 있습니다. 알라베스의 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전체적으로 역습이 좀 좋은 팀이고 뒷공간 한방, 그러니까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좋은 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결정력은 좀 좋지 않은 모습이 있고요. 그래서 알라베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본인들이 역습에서의 카운터 한 방으로 선제골을 넣었다 이러면은 추가 득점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만큼 상대가 이제 라인을 올리기 때문에 더 알라베스의 그 역습에 더 두드려 맞는데, 그렇게 두드려 맞았을 때 알라베스가 1대1 찬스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거기서 이제 결정력이 좀 좋진 못하지만 또 추가 득점을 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서 알라베스가 선제골을 넣는다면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좀 알라베스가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경기일 것 같아요. 그래서 투표율이 그렇게 알라베스 쪽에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원정 전적이 좋지도 않은데 불구하고 좀 많이 몰린 것 같고요. 수비 같은 경우에는 뒷공간을 좀 많이 내주는 편이긴 해요. 중앙 공간도 내줘서 좀 슈팅을 많이 내주고요. 볼 처리가 좋지 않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지난 에스파뇰과의 경기에서 점유율은 6대4 정도로 좀 높은 편이었어요. 높은 편이었는데 슈팅 숫자는 한 2배 정도 차이로 적었어요. 에스파뇰에 비해서. 그만큼 효율적이진 않았던 그런 축구였고요. 일단 그래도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굉장히 1무 이제 지난번에 9패였으니까 1무 10패가 됐죠. 그만큼 한 경기만 무승부를 하고 나머지 10경기에 대해서 패배를 했던 그런 원정 호구의 모습이었던 마요르카였는데 홈에서는 그래도 좀 좋은 모습의 마요르카였고요. 개인적으로 마요르카의 공격진 부디미를 특히 라고 주니어 이 선수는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인데 이 선수도 그렇고 쿠보, 에르난데스 이렇게 공격진이 좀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과 3연패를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원정에서 알라베스가 2승 2무 7패로 좋지 않은 모습 등을 봤을 때는 알라베스의 승은 개인적으로 조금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마요르카가 알라베스 상대로 4연패를 할 가능성은 저는 조금 적다고 봐서 승과 무중에서는 고민 중이긴 한데 1번 경기가 두 번 연속 승리가 나왔어요. 홈팀이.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있긴 한데 제가 마요르카의 공격진이 좋고 알라베스의 호세루 선수가 키가 큰 편이어서 크로스 공격에 마요르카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크로스 공격이 좀 약한 편이어서 그 부분에 당할 수도 있다고 봐서 홈에서 마요르카가 좋기 때문에 4연패를 할 가능성은 좀 적다고 보고 저는 이런 경기력을 토대로 봤을 때는 무승부에 가깝다고 봐서 단통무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2대0으로 알라베스가 승리를 했고요. 상대 전적은 1승 1무 1패로 동일합니다. 세 번째 경기입니다. 2위 바르셀로나와 3위 헤타페의 경기인데요. 바르셀로나는 베티스에게 3대2로 승리, 헤타페는 발렌시아에게 3대0으로 대승을 했습니다. 투표율은 바르셀로나 쪽에 70.6%고요. 바르셀로나 홈에서 10승 1무예요. 굉장히 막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5경기 3승 1무 1패, 헤타페는 원정에서 5승 3무 3패, 5경기 4승 1패로 헤타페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랑글레 선수가 지난 경기 퇴장을 당했지만 피케 선수가 복귀 가능해 보여요.
이제 바르셀로나 2연승 중이고 홈에서는 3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헤타페는 4연승 중이고 원정에서 2연승 9경기째 무승부가 없습니다. 이 경기도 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는 경기인 것 같아요. 투표율이 좀 바르셀로나 쪽에 생각보다 좀 많이 몰렸고 투픽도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경기입니다. 헤타페가 바르셀로나 경기에서도 기존의 라인을 높일지는 모르겠지만 평소 스타일대로 한다면 강하게 좀 라인을 높이고 압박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바르셀로나도 좀 압박에 고전하는 모습들이 보여요. 그래서 점유를 하다가 압박이 좀 심하게 들어오면 패스미스가 좀 나오는 편이긴 하고, 또 만약에 점유를 하다가 뺏기게 되면 수비 숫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위험한 장면들이 좀 나오는 편입니다. 그러나 헤타페의 결정력도 좋지 못한 편이어서 조금 무승부, 헤타페 승리 쪽보다는 바르셀로나가 홈에서 워낙에 좋기 때문에 무승부가 고민이 되는 경기고요. 헤타페가 라인을 올리고 플레이를 한다면 바르셀로나의 스트라이커 수아레즈 선수의 부재의 모습이 있지만 미드진에서 비달이나 데용의 특히 비달의 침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헤타페의 뒷공간을 노리는 그런 플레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헤타페가 좀 세트피스가 좀 불안한 점을 봤을 때에는 바르셀로나가 경기가 안 풀릴 때는 또 세트피스의 한 방이 있어서 저는 초반 픽은 일단은 바르셀로나가 유리한 건 맞는 것 같아서 바르셀로나의 단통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전적이 바르셀로나가 압도적이고요. 이번 시즌 2대0으로 바르셀로나가 승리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헤타페의 최근 기세가 너무 좋아서 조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8위 비야레알과 11위 레반테의 경기인데요. 비야레알은 바야돌리드와 1대1로 비겼었고 레반테는 레가네스를 2대0으로 이겼습니다. 투표율은 비야레알 쪽에 65.3%고요. 비야레알은 홈에서 5승 4무 2패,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5경기 3승 1무 1패고요. 레반테는 원정에서 3승 9패, 5경기 1승 4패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무승부가 없습니다. 네, 비야레알은 모레노가 여전히 좀 부상이고요. 레반테는 라도야 선수와 멜로로 선수가 13경기 출전한 선수인데 부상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레반테는 원정에서 지금 3연패 중이에요. 16경기째 무승부가 없고요. 비야레알은 카솔라, 고메즈 결장을 했지만 바카 선수, 그리고 헤라르드, 트리게로스 선수가 있습니다. 비야레알은 전체적으로 중거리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 있고요. 뒷공간을 노리는 플레이가 좋지만 비야레알도 결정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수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압박에 좀 고전을 하는 편이고, 알비오를 비롯한 수비진이 기동력이 좀 좋지는 않은 편이어서 뒷공간을 좀 내주는 그런 불안한 모습들이 있긴 합니다. 세트피스에서도 좀 불안한 모습이 있고요.
레반테는 로치나와 마르티 선수가 골을 넣었고 바르디, 마요랄, 캄파냐 등 이렇게 한 방에 있는 선수들이 있고요. 토누의 오버래핑과 전체적인 역습이 좋았던 레반테였습니다. 레반테도 마찬가지로 결정력에서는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수비 같은 경우에는 레반테를 항상 보면은 미드진의 수비 가담이 좀 부족하고 뒷공간도 좀 많이 내주는 편이에요. 제공권도 좋지 않고요. 두 팀을 비교했을 때는 도깨비팀 레반테보다는 홈에서의 비야레알 경기력이 워낙에 좋은 편이고 두 팀 다 뒷공간을 내주는 편인데 공격진을 봤을 때는 도르트문트에서 이번에 알카세르 선수가 비야레알로 왔죠. 홀란드 선수가 도르트문트로 이적을 하면서 연쇄이동처럼 알카세르 선수가 비야레알로 왔는데 그 부분 때문에 바카가 조금 밀린 것 같습니다. 주전 경쟁에서. 헤라르드가 있는 이 비야레알이 더 개인적으로 좋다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다만 레반테도 한 방에 있는 선수들이 있고요. 캄페나나 로치나 이렇게 한 방에 있는 선수들이 있고 또 이 경기가 발렌시아 더비이기 때문에 더비라는 점에서 이변을 조금 보고 근데 이변을 좀 고민이 돼요. 승패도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승무 투픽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상대 전적은 2승 1무 2패인데 이번 시즌 2대1로 레반테가 승리를 했습니다. 비야레알이 발렌시아 더비에서 홈에서 또 패배할 것 같은 느낌은 조금 적어서 이렇게 승무로 갔는데 사실 승패를 굉장히 많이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경기입니다. 레반테가 무승부가 워낙에 적은 팀이기 때문에. 여덟 번째 경기입니다. 18위 레가네스와 13위 베티스의 경기인데요. 레가네스는 레반테에게 2대0 패배, 베티스도 바르셀로나에게 3대2로 패배를 했습니다. 투표율은 베티스 쪽에 36.6%고요. 레가네스는 홈에서 4승 1무 7패, 5경기 1승 2무 2패입니다. 베티스는 원정에서 1승 5무 5패, 5경기 1승 2무 2패입니다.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페달 선수가 수비진의 페달이 복귀를 하지만 페키르가 지난 경기 경고성 반칙을 해서 옐로카드를 받고 심판한테 뒤돌아서면서 욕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퇴장을 당했어요. 경고 누적으로. 그래도 다행인 점은 페키르가 없지만 바르셀로나에서 임대온 알레냐 선수가 있다는 점이네요. 레가네스는 이적을 해온 앙헬 게레로 선수가 선발이었고요. 아르나이스, 브레이스웨이트, 레시오가 있는 팀입니다. 하위권 팀 치고는 경기력이 좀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의 레가네스고요. 결정력은 좋지 않았지만 세트피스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라인이 조금 높은 편이라 뒷공간을 좀 내주는 부분들이 있고 제공권과 볼처리가 좋지 않았던 레가네스였고요. 베티스는 호아킨, 카날레스, 테오, 로렌모론, 이글레시아스 그리고 퇴장을 당했지만 페키르가 있습니다. 측면에 호아킨과 페키르 그리고 토베, 모론 또는 이글레시아스 등 공격진이 굉장히 좋은 팀이죠. 수비는 베티스도 라인이 높아서 뒷공간을 좀 내주는 편이고요. 중앙과 하프스페이스 공간을 좀 많이 내주고 침투하는 선수를 놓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 경기 경기력으로 봤을 때 3경기째 지금 베티스가 승리가 없는데 뒷공간을 많이 내주는 레가네스 두 팀 다 뒷공간을 내준다고 봤을 때는 그런 스피드 뒷공간을 침투하는 모습 쪽에서는 베티스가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알레냐가 있지만 페키리가 없는 부분은 굉장히 개인 능력이 좋은 선수인데 이 선수가 없는 부분이 좀 걸리고 레가네스가 홈콜이 좀 있는 편이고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좀 원정에서의 전적이 보시다시피 1승 5무 5패로 굉장히 좋지 않은 편이어서 조금 무승부도 고민이 조금 되는 경기입니다. 일단 초반픽은 단통패 보고 있습니다. 일단 2승 3패고요. 이번 시즌 2대1로 베티스가 승리를 했습니다. 11번째 경기입니다. 16위 에이바르와 6위 소시에다드의 경기인데요. 에이바르는 알라베스에게 2대1로 패배를 했었고 소시에다드는 빌바오에게 2대1로 승리를 했습니다. 투표율은 소시에다드 쪽에 62.2%고요. 에이바르는 홈에서 5승 1무 5패로 굉장히 홈에서 좋은 모습이죠. 5경기 1승 2무 2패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원정에서 5승 2무 5패, 5경기 1승 2무 2패입니다. 소시에다드도 원정 홈 가리지 않고 좀 균등하게 좋은 팀인 것 같아요. 에이바르는 알바레스 선수가 부상이고요. 홈에서 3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소시에다드는 원정에서 2연패 중이고 6경기째 무승부가 없습니다. 소시에다드는 목요일에 컵 경기가 있고요. 일단 1부 리그 팀은 아니어서 좀 로테를 그래도 돌릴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명단을 좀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바르는 전방 압박과 세트피스가 굉장히 좋은 팀이죠. 이누이, 엘리, 그리고 노장의 킥력이 좋은 레온 선수, 오레아나, 엑스포시토, 그리고 풀백의 호세 앙헬 등이 있고요. 소시에다드는 이삭의 폼이 최근에 굉장히 좋은 바르셀로나전에서도 그랬고 지난 빌바오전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두 팀을 봤을 때는 에이바르가 좀 공간을 많이 내주는 편이고 침투 선수를 놓치는 부분들이 소시에다드의 이삭, 포르투, 오야르사발 등 소시에다드의 공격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막아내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소시에다드가 세트피스에서 좋지 않은데 에이바르가 세트피스에서 좀 좋고 소시에다드가 컵경기 명단을 봐야겠지만 아무리 1부 리그 팀이 아니더라도 4강이기 때문에 로테를 돌린다고 할지라도 1.5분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체력적인 여파가 있을 것으로 보고 저는 홈에서 좋은 에이바르에 단통으로 가기엔 좀 위험하다고 봐서 무패 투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시에다드가 원정에서 2연패 중인데 지난 경기 또 빌바오를 잡았기 때문에 또 연승 행진을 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에이바르의 승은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상대 전적은 소시에다드가 근소하게 앞서고요. 이번 시즌 2대1로 에이바르가 원정에서 소시에다드를 잡았습니다. 마지막 경기입니다. 9위 빌바오와 10위 오사수나의 경기인데요. 빌바오는 소시에다드에게 2대1 패배, 오사수나는 레알에게 4대1로 대패를 했습니다. 투표율은 빌바오 쪽에 65.3%고요. 빌바오는 홈에서 6승 3무 2패, 5경기 3무 2패고요. 오사수나는 원정에서 2승 5무 4패, 5경기 1승 2무 2패입니다. 빌바오는 무니아인 선수가 퇴장을 당했어요. 그리고 가르시아, 베르시체가 부상입니다. 마르티네스 선수는 복귀를 하고요. 8경기째 승리가 없는 빌바오입니다. 오사수나는 2연패 중이고 아빌라 선수가 부상이에요. 빌바오는 수요일에 그라나다와 컵 경기가 있고요. 빌바오는 지난 경기 수비가 조금 빌바오 치고는 안정적이지 못했는데 그 이유는 뭐 소시에다드가 잘한 부분도 있겠지만 마르티네스의 그 경고 누적이 있었고 또 베르시체 선수가 부상으로 지금도 부상인데 그 부분으로 나오지 못한 그 공백도 있어 보였어요. 지난 경기 컵대회 여파 때문인지 아니면 4강전을 준비하기 위해서인지 약간의 로테이션을 돌렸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윌리엄스와 가르시아가 교체로 투입이 됐었습니다. 오사수나는 세트피스가 여전히 좋고요. 가르시아가 세트피스로 골을 넣었습니다. 아르나이스, 브라나사크, 그리고 로베르트 토레스, 인디고 페레즈, 나초비달 이런 선수들이 있고요. 아르나이스의 뒷공간을 좀 노리는 아르나이스가 뒷공간을 좀 침투하는 그런 플레이가 좋았어요. 그래서 연결이 뒷공간을 노리는 플레이들이 연결이 됐을 때는 공격진이 좀 해결하는 개인 능력을 해결하는 그런 모습들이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중거리 슛이 좀 좋았던 오사수나였고요. 저는 일단 빌바오의 단통승을 보고 있어요. 빌바오가 승리가 너무 조금 없는 그런 모습들이 있고요. 오사수나의 좌측 풀백 30번 에스투피난 이 선수가 굉장히 저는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좀 라인이 오사수나가 높은 편이어서 뒷공간을 좀 내주는 부분이 있고 크로스를 쉽게 허용하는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홈에서 좋은 빌바오가 오랜만에 승리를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경기력 부분에서도 빌바오가 더 좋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오사수나가 2연패 중이고 빌바오가 지속적으로 컵대회 때문에 좀 체력적인 부담이 있다는 점, 그리고 빌바오의 볼 처리가 지속적으로 좋지 못하고 주심다 무승부 빈도가 높다는 점, 빌바오가 컵 경기에 조금 집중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무승부도 조금 많이 고민이 되는 경기입니다. 근데 상대 전적은 4승 1무로 빌바오가 워낙에 우세하고요. 이번 시즌 2대1로 빌바오가 승리를 했었고요. 원정에서.
좀 고민이 많이 되는 경기입니다. 컵 경기 좀 명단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최종픽까지 고민을 할 예정이고요. 제 생각에는 빌바오가 리그보다는 컵에 조금 더, 물론 리그도 챙기겠지만 컵에 조금 더 중점을 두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 두 팀 다 떨어졌기 때문에 그라나다와의 전력을 비교한다면 상대적으로 빌바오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빌바오 여기서 이긴다면 아마도 소시에다드와 붙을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 봤을 때는 좀 컵 경기에 좀 치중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축구 승무패 토토 7회차 라리가 분석 마치고요. 내일 세리에 8경기 분석 및 초안픽 베팅 내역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다시 한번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축하 영상을 조금 짧게 찍었는데 초안픽 영상이 길어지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최대한 짧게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진심으로 많이 축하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